왜 기록했어요? 저와 여러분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에 다 순종했던 사람이다 하더라도 뭘 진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죄를 지을 수밖에 있다 없다? 더 짓죠. 죄를 짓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도 죄를 짓고 앞으로도 죄를 짓고 예수 오자가 죄를 질 거예요. 죄 짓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윗처럼 죄를 지을 때 어떻게 해요? 바로 회개하시는 걸, 할렐루야, 바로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한번 회개하면 어떻게 회개합니까? 자기의 침상이 눈물로 젖을 만큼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을 쪽팔리게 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이건 중요한 게 아니야. 너가 죄 지었다면 죄 안 지을 때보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와. 더 회개하고 와. 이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다윗의 치명적인 꼬리표를 붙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죄 지을 때 어떡하려? 더 오셔야 됩니다. 더 회개하러 오셔야 돼요. 아셨죠? 죄 안 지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죄인을 불러오신 예수님, 할렐루야, 우리의 죄 때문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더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은 이 죄악을 범할 수밖에 없었던 세 가지 근거가 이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죠. 지난주에 제가 새벽 기도 때 오살리 집회 때문에 많이 안 오셔가지고 이 말씀을 제가 지금 연달아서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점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세 번째 시간인데, 자, 우리 1절 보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돌아가서, 자, 사무엘하 11장 1절입니다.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해가 돌아와서 왕들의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 신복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저희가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으니라. 자, 다윗이 죄악에 덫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여러분, 다윗의 사명은 뭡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뭐냐? 전쟁터에 제1선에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이 싸울 때마다 백전백승을 주신 겁니다. 다윗의 사명이 뭐라고요? 전쟁하면 제일 앞장서 나가서 싸우는 게 다윗의 사명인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뭡니까? 어떻게 어디 있었어요? 전쟁터에서 이겼지만 다윗은 어디 있어? 다윗은 어디에 있더라? 전쟁터에 있으니라가 아니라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 그대로 있으니라.
여러분, 죄악의 덫에 빠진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책임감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망각하는 순간 죄악의 덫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마 다윗이 이 싸움에서 전쟁터에 앞장서서 나갔으면 아마도 우리아의 일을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들이 다 각각 틀려요. 어떤 사람은 목사님에서 기도하는 거, 어떤 사람은 나가서 전도하는 거, 어떤 사람은 서명하는 거, 어떤 사람은 콜봉사를 얼마나 잘하든지 한 시간에 4장을 하신 분을 봤어요. 몇 장이요? 4장. 우리 청년들은 한 장 하고 나서 시험 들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하나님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콜봉사를 4장을 주신, 4장을. 와. 근데 가입률이 100%야. 와. 이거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사명이에요. 그런 사람은 콜봉사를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80여일 남았는데 좀 더 여러분 투쟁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요, 왜 죄악의 덫에 빠질 수밖에 없었느냐? 하나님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예루살렘에 편하게 있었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오신 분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왜 새벽에 왜 잠을 걷어간지 아십니까? 이 난민족에서 기도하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강 목사님도 기도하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잠을 걷어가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기 오신 분 사명이 뭐라고요? 예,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라고. 기도 많이 하시고 하실 거죠? 예, 우리가 육체가 쇠잔하고 피곤할지라도 나는 이 난민족과 우리 정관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할 거야. 하나님 주신 사명이야. 이렇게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신 분 여러분들은요, 절대 죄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죄 지을 수가 있다고 했죠 아까. 예. 죄 지어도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빨리 회개하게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서 빨리 회개하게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해서 사랑제일교회 올 줄 알았습니까? 이렇게 힘든 일주일 내내 봉사하고 일주일 내내 방송 전파하고 나가서 서명받고, 예배는 좀 많습니까? 예배도 지금 엄청 많잖아요. 예. 왜 이 사랑제일교회 하나님 왜 부르셨어요, 여러분?
예수한국 복음 통일 때문에 저와 여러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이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인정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뭐 하시려고요? 예수한국 복음 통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하게 부르신 거예요. 이 사명 감당하시겠습니까? 이 사명 감당하셔야 됩니다. 이 사명 우리가 놓는 순간 어떻게 해요? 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쏙 빠져버려. 그냥 죄악의 함정에서. 아셨죠? 자, 우리 사명 끝까지, 할렐루야, 면류관 받을 때까지 우린 끝까지 달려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이게 지난주까지, 지지난주까지 한 거고, 자, 두 번째, 다윗이 죄악에 대해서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2절 읽겠습니다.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 근거하면, 여러분, 우리가 잠에 일어나는 거는, 저 여러분들 오늘 몇 시에 일어나서 오셨어요? 4시, 3시, 4시 반. 조금 게으르신 분 4시 반. 여러분, 잠은요, 몇 시에 일어나야 돼요? 새벽에 일어나신 분들이 성공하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신 분들은 승리하는 거예요. 잠은요, 밤에 잠을 자고 새벽이든 아침이든 일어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오늘 다윗은 언제 일어났습니까? 언제 일어났어요? 저녁 때 일어난 거예요. 저녁 때 다윗이 큰 침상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했다는 증거입니까? 성경은 자세히 안 나왔지만 어쨌든 잠잘 시간에, 이런 다윗한테 이런 말 해도 되나? 뻘짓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 말이 꼭 맞는 법은 아니에요. 근데 틀리라는 법도 없는 것 같습니다. 왜요? 왜요? 여러분, 우리가 아침이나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데 저녁에 침상에 일어났다는 거는 합리적인 근거가 뭐냐? 어쨌든 저녁 밤에 안 자고 뻘짓했다는 거예요. 예. 뭡니까, 여러분? 이미 게으름에 빠진 거예요, 게으름. 게으름에 빠졌고 나태함에 빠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청년들을 맡고 있는데 청년들이 밤에 잠을 안 자요. 꼬박 새고 새벽에 잠을 자가지고 몇 시에 일어나냐? 또 이와 같이 저녁 침상에 일어나는 거야. 얘들아, 그거 하지 마. 너 잘못된 거야. 아니, 저 밤에 새벽에 얘네들은 말씀을 본다고 하고 뭐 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원치 않아. 하나님이 밤을 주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밤에는 뭐라고요? 자야 돼.
태양빛이 비치면 열심히 부지런히 일해야 되는 거예요. 서명을 받든 서명콜을 하든 전도를 하든 기도를 하든 일을 하든 일을 해야 돼, 부지런히. 이걸 역행하면 돼야 안 돼요? 하나님이 낮과 밤을 만드셨는데 왜 자꾸 하나님은 역이용해가지고 자꾸 역행을 하냐고. 그거는요 여러분, 우리 몸에 적신호가 옵니다. 밤에 일하고 낮에 자면은요 하나님 만드신 창조 원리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오래 살 수 없습니다. 건강할 수가 없어요. 육체적으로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청년들한테 두 명한테 이야기했는데 시험이 들더라고요, 그 청년들이. 어쨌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지만 강력하게 해서 그렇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는 퀘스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다윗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거 뭐라고요? 일단은 여러분 저녁에 자기 침상에 일어났다는 건 뭡니까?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게으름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이때 당시에 다윗의 나이가 추정하기는 47살에서 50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다윗이 어떤 상황이었냐? 이때 여러분 다윗은 왕이었어요. 왕이었으니 직업도 아주 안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자녀들도 아주 잘 자라고, 어긋난 길로 가지도 않고 아주 자녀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나라는요 모든 대적을 다 그냥 평안하게 자기의 나라로 다 만들어, 모든 대적이 다 항복하는 그런 시대였어요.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온 게 뭡니까? 바로 게으름과 나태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순간 사탄 마귀의 아주 공격에 아주 그냥 놀이터같이 아주 편하게 공격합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영혼을 절대로 게으름에 빠지게 놔두면 안 됩니다. 나태함에 빠지게 놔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성장하는지 아십니까? 교회 성장하는 교회를 보면은요, 항상 어려움 뒤에, 환난 뒤에, 핍박 뒤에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주 교회가 평안하면서 점점 부흥되는 교회는 없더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시대 때 왜 초대교회가 왜 부흥됐습니까? 예수님만 전하면 옥에 가두는 거예요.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은 더욱더 흥황하더라. 부흥되더라. 우리 사랑제일 지금 17분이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과 우리 장로님들과 성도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사건을 여러분 우리가 너무 안타깝게만 보지 말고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사랑제일교회가 어떻게 해요? 더 크게 부흥되리라. 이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성도들도 똘똘 뭉쳐서 할렐루야 기도하면요, 우리 교회가 더 굳건해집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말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편안한 도시, 편안한 나라, 더 복음의 율이, 전파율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성경도 못 보게 하고 정말 교회도 없는 이런 나라와 이런 도시는요, 점점 더 정말 비밀리에 부흥이 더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은 어떻게 했으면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말을 하셨습니다. 너가 힘들고 어려우고 고난을 당할 때, 정말 그렇게 힘들 때 정말 은혜가 필요하다. 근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너가 부하고 너가 건강하고 너가 모든 일이 잘 될 때 뭐가 필요하다? 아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은혜가 필요했지만 너가 더 잘 될 때, 너가 건강할 때, 너가 선줄로 생각할 때 은혜 위에 은혜가 필요하다. 뭐라고요? 은혜에 은혜가 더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안 믿다가 암이 걸려서 죽게 되잖아요. 그렇게 일평생 예수를 안 믿다가 누굴 찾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찾더라고요. 이것도 하나님의 복입니다. 할렐루야. 환난과 어려움과 죽음의 위기 왔을 때 그나마 예수를 찾는 거, 그 사람 복이에요. 여러분, 그거는요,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진정한 크리스찬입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나오는 거 불신자들도 하더라는 거예요. 이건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크리스찬은 뭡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내가 건강하고 내가 부자이고 내가 정말 잘 나갈 때 어떻게 해요? 더 하나님을 더 더 찾는 것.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한번 돌아봤어요. 나는 힘들 때 더 하나님께로 왔냐? 정말 일이 잘 될 때 하나님께 더 찾아왔느냐? 저도 9대 1이더라고요. 힘들 때, 어려울 때, 이럴 때 하나님 앞에 정말 절실히 나온 게 9고요. 잘 될 때 하나나 나왔을까? 근데 여러분, 이거는 진정한 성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정한 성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너희가 선질로 알 때 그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잘 될 때 우리 자식도 잘 되고 내 인생도 잘 되고 이럴 때 여러분 더 은혜의 은혜를 구하시는 하나님께 더 나와서 게으름에 빠지지 아니하고 나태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봉사하며 더욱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일에 매진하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지만 여러분 우리가 죄악의 덫에 빠지지 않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는 기도하러 나왔습니까? 자, 왜 다윗이 죄악의 덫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육체의 편안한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 던져버리고 편하게 사는 순간 죄악의 덫이 다 걸려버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저녁에 침상이 일어나는 거 뭡니까? 이 신앙의 육체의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이 잘 될 때, 행복할 때 더욱더 하나님께 나와서 더욱더 감사하십시오. 더욱더 기도하시는 자가 되셔야 돼요. 더욱더 주님의 일 더 열심히 하는 자가 되셔야 돼요. 돈 많다고 놀러가는 것이 아니라, 떵떵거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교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넘어질까 조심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더 나오셔야 돼요. 은혜 더 구하시는 자가 되시고 더 많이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의 주신 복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자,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분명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절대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예수하고 복음 통일 사명, 이것 때문에 사랑제를 부르셨사오니 우리 목사님이, 저는 오늘 목사님 스케줄이 어제 제주도였잖아요. 그 다음에 수요일날 킨텍스에서 화요일날 쉬시겠구나. 그래서 목사님 하루 쉬시니까 너무 좋다. 갑자기 뭐라고 하세요? 갑자기 오늘 목사님이 불안하신 거야. 200석이. 오늘 갑자기 또 우리 교회에서 또 모임하고 또 같이 세요. 제가 또 속았어.
우리 목사님 보세요, 여러분. 오직 예수하고 복음 통일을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다 자기의 사명 감당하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목사님의 아들, 딸들 아닙니까? 영적인 자식들 아니에요. 아비를 닮아야지. 누구 닮을 거예요? 에? 우리 목사님도 한숨도 안 쉬시는데 우리도 한숨도 안 쉬시고 열심히 우리 예수한국 복음 통일해서 달려나갑시다. 봉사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죄들이 다 떠나요. 죄들이. 혹여나 죄가 오더라도 빨리 하나님의 회개를 딱 회개할 수 있는 딱 그런 지혜와 명철을 주십니다. 두 번째, 여러분, 게으르지 맙시다. 나태하지 맙시다. 세상 일도 그렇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주신 사명도 그렇고요, 절대 나태함에 빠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일이 혹여나 잘 되더라도 부해가지고 건강하다 할지라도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할렐루야, 더 봉사하며 절대 우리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신앙 꼭 붙잡읍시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하고 힘차게 찬양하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다가 자기 돌아가시겠습니다. 불 좀 꺼주세요. 행군나팔, 행군나팔.